그래서 지금 만약에 얼음 고기를 가지셨으면 핏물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제 거는 다 녹은 고기라 핏물이 이제 더 이상 빠지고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굳이 핏물 바지는 사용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계란 완성을 해볼게요. 노른자 같은 경우에 잘 썰립니다. 혹시 내가 오늘 첫날이라 지단을 망쳐서 제대로 못했다. 그러면 최대한 활용해서 쓰셔야 돼요. 이런 끝에 것까지 다 사이즈가 나온다. 그럼 어떻게든 쓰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나오긴 나와요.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일 점 오에 마름모를 하라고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사방 일 점 오인 마름모면요. 일단 일 점 오 길이를 맞춰서 이렇게 길게 자르세요. 그리고 요런 데 끝엔 지저분하니까 안 쓰셔도 되고요. 혹시 내가 사이즈가 안 나온다. 도저히 이런 것까지 써야겠다. 그럼 쓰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요구사항에 열 개를 내라고 했잖아요. 아홉 개만 내면 빵점 처리가 돼요.
음.
개수는 무조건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요. 여기를 일 점 오로 맞춰주시고 대각선 자르시고 또 대각선 자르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고 그래서 여기가 일 점 오가 맞게끔. 그래서 지금 몇 개가 나왔죠? 저는 다섯 개가 나왔네요. 그래서 다섯 개 해서 일단 먼저 열 개를 해라고 했으면요. 열 개부터 하시는 거예요.
음.
채를 먼저 썰어놨는데 이게 열 개가 안 맞아요. 그럼 답이 없어. 채는 지금 수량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수량이 있는 거 먼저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또 일 점 오를 맞춰주시고요. 여기서 대각선으로 해서 예쁘게 반듯하게 썰어주신 다음 이렇게 해서 열 개를 다 맞춰주세요. 세 개밖에 안 나왔네요. 그러면은 하나를 더 해야겠죠. 그래서 사이즈 다 균일할 수 있도록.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예쁘게 빈틈없이 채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접시를 다 채워 오셔야 돼요. 그래서 접시가 안 채워졌다 그러면 이거를 좀 더 넓게 펼쳐서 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오 센티미터 채를 썰라고 했으니까 남은 걸로 오 센티미터 채 맞춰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혹시 사이즈 맞으면 쓰는데 이렇게는 안 맞고 이렇게 하니까 또 맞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또 맞아요. 그러면은 요런 거 이제 채 써시면 돼요. 그래서 두 장씩 노른자는 겹쳐서 채를 썰어주시고 좀 밀어썰기 하시면 돼요. 근데 계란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이고 지방이니까 살짝 꾹꾹 눌러가면서 밀어썰기 하시고요. 흰자 같은 경우에는 밀어썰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지방질이 아니라 가수분기예요. 그래서 밀어썰기 하시면 바로 찢어지고 끊어집니다. 그냥 꾹꾹 눌러가면서 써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채를 다 썰어주시고 됐으면 더 예쁘게 담아주시면 돼요. 이제 사이즈 안 나오고 지저분한 거는 정리해주시고 모아서 이쪽 끝선을 맞추셔야 돼요. 만약에 못 맞추겠다 그러면은 살짝 잘라서 맞춥니다. 혹은 애초에 육 센티미터를 하셔서 맞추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정리해서 버려주시고, 다음에 흰자가 썰기가 어렵다고 하시거든요, 대부분. 그리고 도마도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 지저분한 거 행주로 싹 닦고 다음 작업 넘어가세요. 그래서 흰자는 잘 찢어져요. 진짜 꾹꾹 눌러가면서 써셔야 돼요. 그리고 칼도 안 들면 또 안 썰립니다. 그래서 오 센티미터 길이를 하면은 여기가 일 점 오 정도 나오겠네요. 오 센티미터 길이를 맞추고 여기를 일 점 오로 해서 그래서 반듯하니 맞춰주시고, 반듯하니 잘 안 되네요. 마음이 삐뚤어서 삐뚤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일 점 오를 맞춰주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이즈 다 균일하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 개 해야 되죠. 이것도 열 개. 둘, 넷, 여섯, 일곱. 그러면은 여덟, 여덟 개 됐고요. 그러면 두 개 정도 더 하면 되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이쪽 부분으로 좀 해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사이즈 나오는 대로 해가지고요. 다 썰어서 이것도 여기다가 또 가지런히 다 올려주세요. 담는데도 좀 걸리실 거예요.
손에 안 잡혀가지고.
네, 손에 잘 안 잡혀서요. 그래서 이렇게 하얗고 노랗고 태우지 마셔, 태우지 마시고요. 요렇게만 딱 색깔 나오게 해주셔야 돼요. 태우면 다 감점 들어가겠죠. 그래서 접시를 빈틈없이 채우세요. 사이즈도 다 균일하게 이렇게 나와야 돼요. 됐으면 나머지 이제 흰자 같은 경우에는 두 개씩 겹쳐 썰잖아요. 잘 찢어져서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그냥 하나씩만 이렇게 해서 꾹꾹꾹꾹 눌러가면서 채 썰어주시면 돼요.
꾹 누르세요. 잘 안 썰리고요. 흩어지고요. 이게 물이에요. 회분질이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보면. 그래서 다 물성분이라 이렇게 꾹 눌러서 채를 썰어서 모아주시고요. 잘 찢어지고 모양도 예쁘게 잘 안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꾹꾹꾹 눌러가면서 천천히 하나씩 썰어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거 칼 잘 안 들면 안 썰려요. 중간중간에 우리 숫돌에 칼 많이 갈아서 쓰세요. 그래서 됐으면요, 이것도 모아가지고 끝선 예쁘게 정리 한번 해주시고 오 센티미터 맞춰서 정리하시는 거예요. 정리할 때는 내가 지저분하니까 떡하니 많이 잘라가지고 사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빈틈없이 다 채우시면 재료 썰기는 이제 끝이에요. 이렇게 가지런히 다 해서 내시면 돼요. 양도 비슷하게 해가지고. 재료 썰기는 끝났고, 자, 이제는 육회를 완성, 완성할 거예요. 일단은 잣을, 어, 잣 없나요? 잣 세 개만 주세요. 어, 여기 잣 다 가져가셨나요, 누가?
아, 그거.
네, 그러면 한번 빼세요.
아이고, 꼰지러워라.
네. 아이고, 이 조그만 것도 다 해야 돼요. 세 개 정도만 하시면 돼요. 그래도 오늘은 많이 할 때는 많이 쓰는데요. 오늘은 많이 필요 없습니다. 여기다 놓을게요. 네. 그래서 이거 뒤에다 좀 놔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잣 다지세요 하면 항상 이렇게 다지시면 돼요. 잣을요, 키친타월에 싸서 이렇게 칼 등으로 으깨시면요, 잣기름이라는 게 빠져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어때요? 여기 잣기름이 묻어있죠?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고요. 이걸 모아서 다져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지면요, 키친타월은 안 잘리고요, 잣만 다져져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데 보시면 어떤 분들은 밀대로 쭉 밀어요. 그것도 상관없는데 저 그 방법 별로 안 좋아하는 게 다 키친타월에 달라붙어요. 잣에 기름이 많아서. 특히 잣 철이 아닌 날에는, 아닌 때에는 기름이 너무 많아서요, 달라붙는 거 떼는 게 더 일이에요. 근데 지금처럼 칼로 고슬고슬하게 이렇게 다지게 되면요, 고슬고슬하게 다져진 게 나옵니다. 이렇게.
음.
요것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저는 키친타월에 그대로 싸서 이렇게 보관을 하는데, 이랬더니 또 쓰레기인 줄 알고 버리시는 분이 많아서요. 내가 버릴 것 같다 하시면은 그냥 여기다가 잣을 모아두세요. 그리고 이제는 고기 육 센티미터 맞춰주시고요. 육 센티미터 거의 딱 맞게 드렸으니까 뭐 자를 것도 없어요. 그리고 아까 결이 이렇게 있다고 했죠. 그럼 여기로 채를 써시면 되시고, 포를 그냥 얇게 떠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오늘 조금 고기 하시기 힘들게 드렸네요. 좋게 드렸어야 되는데. 그래서 얇게 먼저 떠주시고 톱질하듯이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잘 잡으시고, 우리 고기 이렇게 포 뜨고 채 써는 거 집에선 잘 안 하실 거예요.
음.
우리 떨어진 고기 사시느라고 잘 안 하시는데 우리 시험에서는 고기 채 써는 걸 엄청 많이 합니다. 요것도 연습 많이 하시면 좋아요. 제가 지금 자주 한다고 말씀드렸던 거 위주로 좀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얇게 다 떠주시고 결대로 좀 끊어져도 상관없어요. 오늘은 감독관들이 결 반대로 채를 썰고 있느냐만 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톱질하듯이 채를 썰어주시고요. 혹은 내가 당겨썰기가 편하다, 당겨썰기는 밀어썰기 반대 이렇게 써는 거죠. 그러면은 당겨썰기 하셔도 돼요. 그전 선생님은 당겨썰기 하라고 하셨죠.
아, 이거, 이, 이거는 못 들었어요.
네. 네, 상관없어요. 그냥 칼질이라는 건 뭐냐면요, 내가 숙련도 있게 하기만 하면 돼요.
네, 네.
너무 잘못된 방법 있죠. 어떤 분은 칼 막 이렇게 잡으시거나 좀 이상해요. 그런 분들은 점수 깎일 수 있는데요. 그 외에는 이상하지 않은 방법 중에 숙련도 있게 하고 있는 게 있으면 그 방법이 다 맞고요. 이제 그런 것들은 기술 같은 부분은요, 정해진 게 사실 많진 않아요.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외에는 다 상관없습니다. 집에서 칼질도 많이 해보셨고 요리도 해보셨고 거기서 저는 이렇게 했어요. 그럼 그 방법이 맞긴 한 거예요. 그 방법도 하셔도 됩니다. 됐으면 이제 채를 썰어서 다 됐으면요, 이제는 그냥 하지 마시고 도마 깨끗하게 퐁퐁으로 다 세척을 하세요. 이거 꼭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근데 저는 세척을 지금 못하니까요, 그냥 행주로만 닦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을 해볼게요. 잘 모르시겠으면요, 책에 나와 있는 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간은 뭘 기준으로 하면, 하냐면요, 일단은 재료 양에 맞춰서 하시고요. 짜면 감점이에요. 싱거운 건 감점이 아닙니다. 그래서 잘 모르시겠으면 좀 싱겁게 그냥 하세요. 거의 넣는 신용만 하셔도 돼요. 양 보시면 다 양도 조금이고 그냥 거의 소꿉장난하듯이 만드는 음식이 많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소금 조금 그냥 재료양에 맞춰서 조금 넣으세요. 설탕도 좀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깨는 깨소금이에요. 그래서 손으로 부셔진, 절반 정도 부셔진 깨거든요. 손으로 부시면요, 절반 정도 부셔져요. 넣어주시고, 그리고 마늘하고 파는 많이 안 넣어요. 이거 다 넣을 것 같지만 사실 다 안 넣습니다. 그래서 시험장에서 너무 많이 나오면 정리하라고 한 거예요. 이만큼밖에 안 넣는다고 해서 딱 이만큼만 써시는 건 아니에요. 그건 감독관들이 볼 거예요. 어, 이 사람 되게 성의 없이 음식 만드네? 그래서 어느 정도, 한 개 정도는 다지시고요. 그 이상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많이 나왔다. 그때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파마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깨도 넣었죠. 그리고 후추 약간 넣고요. 그리고 참기름을 좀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는 참기름 어떻게 넣어요? 그냥 두 바퀴 쫙 돌려서 넣죠. 근데 시험장에서는 이제 싱겁게 하는 게 기준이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넣는 게 없습니다. 다 소량만, 다 일 인분 기준으로 조금씩만 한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다 됐으면 잘 섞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섞였으면 모약을 동그랗게 잡아주시고요. 너무 누르진 마시고 좀 많아 보여야 되니까 누르지 말고 안에 공기가 살짝 있게끔 요 정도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배는 물기를 빼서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물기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용하셔도 되는데 그러기에는 시간이 없어. 그러면은 면포. 면포는 뭐냐면요, 음식물을 닦을 수, 물기를 닦을 수 있는 거예요. 직접 해도 되는 거예요. 행주는 아니에요. 지저분한 거 닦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 물기 제거가 됐으면 이제 완성 접시를 준비해 주시고 여기다 전하겠습니다. 시험장에서 그릇 많이 없어요. 지금 사용하시는 그릇으로요. 다 설거지 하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이제 도구를 사용해서 젓가락으로 일단 열십자 모양으로요. 이렇게 네 등분을 해서 배를 올려주시고 그래서 양을 네 등분해서 나눠주세요. 그래서 배가 많이 안 나왔다 그러면은요, 이거 이거 부러졌네요. 정리할게요. 이렇게 네 등분을 해서 여기 끝선만 예쁘게 정리를 해서 냅니다. 그래서 주걱 있으시면 주걱 사용하시고 수저가 있으면, 나무 수저가 있으면 이걸로 이렇게 끝선을 이런 식으로 다 맞춰주시고요. 양도 다 맞춰주시면 돼요. 근데 배가 많이 나왔다 그러면은요, 보통은 책에 있듯이 이렇게 동그랗게 담습니다. 부러졌네요. 정리할게요. 그리고 내가 너무 느려요. 손이 느려서 동그랗게 담다가 내지도 못해요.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방금 말씀드렸던 열십자로 하셔야 돼요. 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냐면요, 열십자로 하든 동그랗게 담든 점수는 똑같아요. 동그랗게 담는다고 해서 점수를 더 많이 받진 않습니다. 그래서 동그랗게 담으면요, 그리고 동그랗게 담았을 때도 여기 끝선 다 맞아야 돼요. 동그랗게 지저분하지 않게 다 맞추셔야 돼서 이것도 은근히 오래 걸려요. 지금 우리는 어떤 육회를 하느냐, 우리 고급집에 나오는 아주 모양이 예쁜 육회를 하는 거예요. 맛을 내는 평가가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예쁘게 다 잡아주세요. 간격을 먼저 맞춰주시고요. 간격이 맞았다 싶으면 끝선 정리를 다 맞춰주시고요. 해서 맞춰주시고. 그래서 끝선 예쁘게 동그랗게 해서 안쪽으로 다 집어 넣으세요. 이렇게. 좀 예쁘게 돼가고 있는 것 같나요? 아닌가요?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요. 간격도 다 맞춰주시고. 재료가 간단해서 음식 쉬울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안 그래요. 너무 힘들어하세요.
음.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끝선도 맞고 다 됐다 싶으면 이제 마늘 편썬 거 네, 요렇게 해서 책에 있는 그림처럼요. 이렇게 꽃 모양으로 예쁘게 다 둘르셔도 돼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고기 먼저 올리고, 아이고, 예쁘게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셔도 돼요. 그래서 마늘을 편 썰 때는 이렇게 결대로 보이게끔 편 썰어주시고 반대로 이렇게 써시면 안 돼요. 대가 보이게. 그리고 마늘을 붙일 때는 촘촘하게 빈틈없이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시거나 꽃처럼 예쁘게 피시거나 둘 중 하나 하시고 빈틈없이.
피는 게 나을 것 같아.
제가 네, 상관없어요.
가다가 녹이질 것 같아. 세워놨다가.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어, 세워놓으면?
아, 내 생각이.
네, 편한 방법대로 하세요. 마늘이 좀 저는 커가지고 쓰러지네요.
<laughs> 그러니까.
네. 그래서 꾹꾹꾹 붙여주시고 빈틈 없이 해야 되니까 이거 좀 큰 거 붙이면 딱 맞겠네요. 이렇게 해서 빈틈이 전부 없이 붙여주신 다음에요. 자, 우리 항상 빼먹는 거 고명이 있어요. 이런 거 잘 챙기셔야 돼요. 모르겠으면요, 재료 제공에 보시면 돼요. 거기에 잣이 있었나 없었나, 빠진 재료가 있나, 내가 안 넣은 게 뭔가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운데만 잣을 올려서 이렇게 가운데만 잣을 올려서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가지를 완성하시면 돼요.
우와.
어때요? 하실 수 있겠어요? 네.
음.
자, 이제.